안녕하십니까? 캘리포니아주 노동법 전문 변호사 김해원입니다. 오늘은 지난 4월 1일부터 캘리포니아주를 뿐만이 아니고 미 전국을 광풍으로 몰고 다니는 최저임금 인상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최저임금 인상법은 AB 1228이라고 하는데 작년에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뉴섬이 사인을 해가지고 4월 1일부터 적용되어 있습니다. 왜 4월 1일부터 적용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4월 1일이 월요일에 떨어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사실 이 법안은 2022년에 이미 통과됐던 다른 법안입니다. 당시는 최저임금, 즉 패스트푸드 체인점에서 일하는 종업원들의 최저임금을 22불로, 22달러로 올리는 거였었습니다. 그리고 미 전국에 100군데 이상 그 매점이 있으면, 그 지점이 있으면은 적용이 되는 거였는데, 이걸 보고 그 맥도날드라든지 인앤아웃이라든지 버거킹 같은 패스트푸드 체인점과 그 미 전국 식당 협회가 깜짝 놀래가지고 절대로 안 된다. 이것은 주민 소원을 통해서 막겠다고 해가지고 캘리포니아주 정부가 그러면 노조와 그 캘리포니아주 식당 협회라든지 패스트푸드 협회가 합의를 해가지고 해라 그래가지고 1년 동안 합의를 한 결과 미국 내 100군데가 아니고 미국 내 60군데 지점이 있는 브랜드, 한 브랜드입니다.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에서 일하는 직원들은 시간당 20불, 지금 캘리포니아주 최저임금이 16불이니까 25%가 오른 거죠. 를 받도록 했습니다. 4월 1일부터. 문제는 이 법의 세부 조항은 최근에 발표됐기 때문에 이게 적용될 때까지도 많은 한인 고용주분들은 본인들이 하시는 사업에 이게 적용될 거라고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. 즉 이거는 뭐 햄버거 가게, 뭐 인앤아웃이나 버거킹이나 맥도날드에만 적용된다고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닌 겁니다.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패스트푸드에 적용되는데 패스트푸드의 정의는 세 가지입니다. 하나는 밥 먹기 전에 돈을 내는 겁니다. 간단하게 말해서 밥 먹은 다음에 팁까지 돈 내는 게 아니고, 그리고 두 번째, 그리고 이 매장 안에 테이블이 하나나 두 개만 있거나 거의 없는 겁니다. 즉 대부분 to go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. 그리고 세 번째, 밥을 받아갖고 금방 그거를 소비할 수 있는 겁니다. 뭐 차 안에서 먹든 집에 가서 먹든 길에서 먹든 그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면 패스트푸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건 단순히 햄버거가 아니고 커피숍도 적용되고 boba shop도 적용되고 도넛샵도 적용되고 아이스크림샵도 적용되고 요거트샵도 적용됩니다. 프레첼 샵도 적용되고. 그렇기 때문에 미국 내 그 프랜차이즈점 많이 하고 계시는 우리 한인분들이 많이 하는 게 있습니다. 플레임 브로일러라든지 아니면 와바그릴이라든지 보바타임, 네, 그리고 파리바게뜨, 뚜레쥬르, 그리고 그 본촌 치킨, BBQ 치킨 그런데도 다 적용이 됩니다. 네, 그리고 요거트랜드도 적용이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프랜차이즈 패스트푸드에 적용하시는 하시는 한국분들이, 운영하시는 한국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. 제 클라이언트 분도 플레임 브로일러도 있고 와바그릴도 있고 보바타임도 있고, 네, BBQ 치킨도 있고 뚜레쥬르, 파리바게뜨, 그리고 그 시나본도 있습니다. 그건 미주류인데 여기서 다 난리가 났습니다. 4월 1일부터 16불에서 20불로 올라간다면 굉장히 큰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적용되는지 안 적용이 되는지 갖고 3월, 4월 계속 난리를 피웠고 아직까지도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안 했을 경우에는 minimum wage를 안 주고 minimum wage를 안 주면 liquidated damage도 보상을 해야 됩니다. 똑같은 액수를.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의 사업이 프랜차이즈 패스트푸드가 적용되는지 안 적용되는지를 빨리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한인 사회뿐만 아니고 미 전국 그 retail 쪽에서 큰 그 폭풍을 불일으키고 있는데요. 왜냐하면 이걸로 인해서 패스트푸드 가격들이 다 올랐습니다. 그리고 패스트푸드점이 직원들을 수천 명씩 해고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사람보다는 키오스크라든지 그 기계를 쓰기로 했기 때문에 단순히 패스트푸드뿐만 아니고 전 미국에서 큰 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오늘은 AB 1228 그 패스트푸드 체인점 최저임금 인상에 대해서 말씀드렸고, 다음에는 여기서 예외가 되는 곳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신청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